네, 안녕하세요. 김택동입니다. 코인계의 거물 린다 존스가 리플은 초창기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이들과 비슷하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지금 이 뜻이 어떤 것을 의미하고 내포하고 있는지 다뤄볼 것이며 여러분들은 지금 아주 매력적인 구간이라는 것을 나중에 아실 겁니다. 오늘도 역시 중요한 이유는 리플 신규 진입분들도 그렇겠지만 특히 리플 보유자분들 꼭 보셔야 하고요. 게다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언제나 그랬듯이 선물 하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절대로 놓치지 말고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린다 존스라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언급을 할까? 이전에 이 사람이 누군지 뭔지 이것부터 살펴봐야겠습니다. 예전에 이 사람은 무려 모건스탠리 기업에서 부사장을 지낸 인물이죠. 무려 모건스탠리의 임원이란 것입니다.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제이피 모건, 골드만삭스와 함께 세계 최대 투자은행이죠. 자세히는 알지 못하더라도 저 세 회사 이름 뭐 신문에서건 뭐 티비에서건 다 한 번쯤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이런 곳에서 근무하고 또 임원까지 단 인물인데 도대체 얼마나 큰 인사이트력이 충만하겠습니까? 통찰력, 이 투자시장에서는 통찰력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런 큰 통찰력이 가진 사람이 애플 또는 마이크로소프트와 비슷하다고 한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을 의미하냐? 애플의 시가총액은 삼 점 오조 달러, 이거를 원화로 환산하면 약 오천조 원이라는 금액입니다. 엄청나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이조 달러로 원으로 환산하면 사천조 원 되는 금액입니다. 이 둘은 전세계 시가총액 순위에서 약 이 위 그리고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에 반해 리플의 시가총액은 약 사십조 원 정도 됩니다. 뭐 이것도 대단한 수치인 거죠. 둘과 비교해서 백 배 정도 차이가 난다 이 소린데, 아까 린다 존스의 말로 되돌아가서 이것을 그냥 직관적으로 해석을 하면 존스의 예측대로 될 때 리플이 약 백 배 정도 상승할 여력이 있다고 말한 겁니다. 또 존스는 이렇게 언급도 했었죠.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만일 앞으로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주식처럼 될 주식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면 이들 주식을 과연 서둘러 초기에 팔 것인가 라고 말하죠. 애플 보시다시피 처음과 비교해서 이십만 구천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는 사십삼만 이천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주식들의 공통 분모가 뭔지 아십니까? 처음에는 되게 보잘것없다가 나중에는 크게 올랐다는 거죠. 마이크로소프트, 뭐 이걸 예를 들어서 이 차트를 보시면 이천 년대 이후 버블닷컴 때, 이때 말고는 그 이후로는 계속 지지부진합니다. 이 고점을 돌파할 때까지 약 십육 년이란 세월이 걸렸어요. 이 전 고점을 돌파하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까 위에서도 봤듯이 열 배 이상 상승한 거죠. 지금 일류 기업들도 십 년이 넘는 세월이 걸린 거 보이시나요? 지금 리플은 아직 신생아입니다. 신생아. 얼마 걸리지도 않았어요.
지금은 진짜 저평가되고 있는 단계인 거죠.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무리 저평가라도 그 속에서도 등락이 있지 않겠습니까? 저 지지부진한 것도 확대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등락도 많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 모으더라도 쌀 때 사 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십육 년 동안 들고만 있지 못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시가총액 백 배라고 위에서 제가 얘기했는데 어떤 분은 뭐 백 배 그대로 올라가는 게 아니지 않냐, 열 배, 다섯 배 정도 올라갈 것 같다, 이렇게 잡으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이런 큰 틀에서의 공부 말고 차트 공부도 같이 하셔야겠죠. 이제 투자에 대해서 더 깊이 얘기해 보겠습니다. 데이터를 통해 객관적으로 하셔야 해요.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여러 분석법, 이제 정말로 스마트하게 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본업에, 그리고 가정에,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이십사 시간 내내 차트만 들여다보지 못할 때가 정말로 많을 수밖에 없죠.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더 문명의 도구를 이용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그 방법도 함께 익히셔야 하겠지만요. 저는 예전부터 프로그래밍과 그 데이터 기술에 관심이 있었고 주식을 할 때 그 업무에서 전반적으로 활용을 해왔습니다. 아무리 제가 똑똑하게 투자를 한들 인공지능을 통해 만든 프로그램, 그 데이터로 투자하는 기법들을 절대로 따라갈 수가 없겠더군요. 제 계좌이고 소액이지만 하루 동안 이렇게 수익이 난 겁니다. 그 후에는 코인에도 이 방법을 적용시켜 봤더니 놀라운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이 화면 보이시나요? 여러 매매 지표랑 데이터 수식값들을 입력해서 나온 결과입니다. 아, 물론 저 지표가 백 퍼센트 보장된다는 말은 못해요. 제가 최적의 시기 그리고 괜찮은 조건들을 입력을 했기 때문이고, 그래서 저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거죠. 여러 지표를 입력하고 시장 거래 상황을 포착해서 최상의 결론을 도출해낸 겁니다. 아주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 후 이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저는 큰 수익을 거뒀고 시장이 안 좋을 때마다 큰 방어를 해냈습니다. 세상에 백 퍼센트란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수익을 기록하는 건 아닙니다. 보장 또는 백 퍼센트란 것은 모두 사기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자기 뭐 개발할 시간이나 그런 여러 시간들을 현저하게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정말로 궁금하시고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만 문자로 요청해 주세요. 전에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었죠. 요즘 추세는 본인의 생각과 투자법만으로는 그 모든 데이터를 축적한 그 에이아이와 인공지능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같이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고, 그것이 곧 돈을 축적하는 지름길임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삼백 분에게만 여러 알고리즘을 적용한 프로그램과 사용법까지 무료로 제공해 드릴게요. 빨리 문자를 보내주셔야 프로그램 공유드릴 수 있습니다. 내 프로그램 공유를 왜 하냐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결국 에이아이의 정보 수집도 사용자의 데이터, 검색량 등을 합산해서 발전하기 때문에 여러 데이터가 쌓이면 쌓여갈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득, 여러분들도 프로그램을 사용하셔서 이득입니다. 절대 유료로 돈 받고 제공한다거나 그런 짜치는 사짜 행각을 벌이지 않습니다. 혹여나 의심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개인정보를 활용하지도 않아요. 저에게 직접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프로그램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근데 프로그램 못 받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절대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프로그램 대신 제가 직접 사용해서 결론을 도출해 낼 거고 매매 기법, 하향시 대응 전략, 빠른 시장 상황들을 따로 전달해 드릴게요. 그래도 역시나 빨리 문자 보내셔서 빠르게 프로그램 익히시는 게 좋겠죠. 예전에 스마트폰 나올 때 다들 기억하십니까? 어르신분들 적응 못하셔서 스마트폰도 제대로 사용 못하시는 것 주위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린 이제 그러면 안 되겠죠. 지금은 하루가 다르게 세상이 달라지고 있어요. 프로그램 무료로 제공받으시고 사용법까지 제대로 익히셔서 질 좋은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루에 보낼 수 있는 총량, 그 총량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삼백 분에게만 보내주지 못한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르게 보내주셔야 삼백 분에게만 프로그램 보낼 수 있어요. 공일공 이이오육 사공육육, 공일공 이이오육 사공육육 이 번호로 단 두 글자 공유라고만 보내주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문자 보내는데 단 십 초 내외의 시간이 소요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 이상 혼자 하지 마시고 스마트하게 하셔야 해요. 실천을 하셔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벌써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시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생겨나면서 저에게 이렇게 문자가 옵니다. 아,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 사용법까지 보내고 난 후에는 일일이 사적인 대화는 못한다는 점, 그 점만 양해 말씀드릴게요. 여기 화면 보이시면 문자 온 내역들 보이시죠? 소름 돋는다는 분들 이번 달에만 몇 명을 본 건지 모르겠네요. 마지막으로 또 다른 좋은 소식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정보성 측면에서 접근하고 분석해서 나온 신규 코인이에요. 예전에 제가 신규 밈코인들 몇몇 개 발굴을 해서 급등을 한 전례가 되게 많은데요. 이번에도 신규 밈코인 하나 이 김택동이가 들고 왔습니다. 혹시나 정 불안하시다면 단돈 오만 원이나 아니면 뭐 만 원이라도 한번 넣어보세요. 코인 종목이 급등하기만 한다면 다 열 배나 뭐 수십 배까지 오른다는 걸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당연히 이 코인이 뭔지 알려드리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상세하게 짚어드릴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